오늘의 똥게임 두 개. 첫 번째, 광고에서 많이 보던 게임을 진짜 할 수 있다? <laughs> 두 번째, 5와 열 맞추라고 완벽주의자는 불편한 게임? Yeah, you want those game, right? So here you go. Now let's see you clear them. <laughs> 게임 이름 왜 이렇게 길어 이거? 핀풀. 뭐야 이게? 와, 이게 뭐야? 아, 이거 광고에서 보던 게임이잖아. 뭐야 이거? <laughs> 광고에서 많이 보던 건데 이거? 진짜 광고 게임이잖아. 와, 헉, 어떡하지? 왼쪽에 늑대가 있어. 여기에 딱 봐도 손 모양이 있는 걸 보니까 이걸 열면 되는 건가? 아, 안 돼! 늑대가 쫓아온다! 뭐야, 이게 왜 clear가 됨? 뭐임? 당신은 풀 수 있습니까? 헉, 개가 쫓아와요. 헉, 개. 돌을 떨어뜨려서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헉, 강아지를 어떻게 죽여? 강아지야, 나랑 같이 보물을 잡으러 가지 않을래? 상위 0.01%만 가능한. 으악! 개가 날 물었다. 당신은 풀 수 있습니까? 당신은 절대 풀지 못할 것입니다. 아니, 돌이 떨어졌는데 돌이랑 개랑 둘 다 사라지는 거 실화냐? 이거 말고 그럼 또 다른 게임도 있는 건가? 우와, 뭐야. 아, 나 IQ 5야 이제. 와, 지렸다. 나 IQ 5 됐어, 0에서. 와, 진짜 다 광고에서 보던 게임이다. 뭐야 이거. 와, 이거 레벨업 시켜서 타워 깨는 몬스터 잡는 그거잖아. 이야, 잡았다. 다음. 헉, 겨우 잡았다. <laughs> 겨우 잡은 것 같지가 않은데? 깨주니까 뭔가 시원하다고요? 헉, 당신은 이 스테이지를 깰 수 있습니까? 으악, 당신은 절대 풀지 못할 것입니다. <laughs> 와, 별의별 게 다 있네. <gasps> 두뇌가 말랑말랑해지고 있어요. 대박. 와, 돈을 열심히 주워. 부자가 됐어. 우와, 뭐야. <laughs> 이게 뭐야. <laughs> 돈을 주어서 사랑을 쟁취하는 초밥겜. 야, 역시 사랑을 쟁취하려면 돈부터 모아야 된다는 현실적인 조언까지. 요즘 게임 교훈 장난 아니다. 뭐지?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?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? 못 가는데? 키가 뭐임? 점프 키가 뭐임?
점프하면 되나? 좌클릭을 하면 계단을 만드는구나. 아, 이렇게. 클릭을 하면 계단을 만드네. 캬, 갓겜이네. 이야. 이 독약은 뭐지? 정말 먹고 싶게 생겼는걸? 뭐야, 별거 없잖아. 나 독약 먹었는데? 우리... 야! 이것도 집이야! 야, 게임 종료 어딨냐? Good. 자, 다음 게임 밸런스 백 들어가보자. 다음은 어디로 가야 하죠? 여긴가? 챕터 1. 요거를 잡고 얘는 여기를 잡고. <laughs> 됐다. 됐다. 그리고 여기를 잡고 열어서. 아, 액자를 거는 거구나. 100% 액자 전시 완료. 이건 뭐지? 어, 깜짝이야. 응? 얘도 같이 해야 되나? 어, 뭐야? 에? 뭔데? 아, 저기 맞춰야 되는구나. 왜 안 맞지? 이상하다. 왜 맞는 게 여긴가? 이건가? 어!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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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휴, 됐다. 아유. 아유, 됐네. 아유, 됐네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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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됐다. 에. 됐다. 휴. 근데 이거 언제까지 맞춰야 돼요? 아, 안 돼. 아, 진짜 이. 아유, 얘 왜 이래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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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런다냐, 야. 아유, 아유, 얘 왜 이러, 아유, 가만히 좀 있어라, 고양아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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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! 새끼야! 아, 잠깐만! 아니, 왜 이래? <laughs> 아니, 미쳤나봐. 얘 왜 이러는 건데? 아이고, 착하지? 살살 가볼까? 성질도 더러워라. 진짜. 그렇지, 그렇지. 가보자. 그렇지, 그렇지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그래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와, 진짜. 뭐야, 이거 왜 안 맞아? 됐다. 이거 그래서 몇 번 더 해야 돼요, 선생님?
따! 됐어. 이 사람은 왜 자고 있음? 여기 나오는 사람 실루엣은 뭐지? 마지막 하나다. 의자 정리하는 건가? 끝. 다 맞췄어. 그럼 이제 뭐해? 나가면 뭐 생김? 어? 큰 그림 클릭하래. 어, 뭐야? 어, 그림이 확장됐어. 아, 이러고 다음 스테이지 가나봐. 챕터 2 됐다. 아니, 이거 게임 선물해준 거 오늘 세계 고양이 날이라고 선물해준 건가? 고양이 구경하라고? 근데 고양이는 보지도 못하고 방 청소나 오지게 하고 있는데? 각 맞추면서? 결벽증 환자 된 것 같아. 불편하지도 않던 게 점점 불편해지고 있어. 1도 틀어진 거에 불편해하는 이 게임 때문에 내가 더 불편한데? 강박 시뮬레이터였어 이거. 예!